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악마는 존재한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쟁을 하는 것은 모두를 죽이려 하는 악령입니다. 오늘 모든 종교의 사람들이 아시시로 가는 것은 대단한 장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기도하기 위해서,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프란치스코 성인의 도시 아시시로 떠나기 전에 순례의 의미를 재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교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세상의 모든 주교들에게 그들의 교구에서 오늘 기도 모임을 갖고 가톨릭 신자, 그리스도인, 신앙인, 어떤 종교에 속하든지 선의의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도록 초대하라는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세상의 중심은 아시시가 되겠지만 온 세상이 평화를 위하여 기도할 것입니다. 교황은 모든 이에게 집에서 잠시 성경이나 묵주를 들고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도록 제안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교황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그 전쟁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몇 번의 테러가 다가오고 우리는 깜짝 놀랍니다. 테러는 나쁩니다. 매우 나쁩니다. 하지만 이것은 밤낮으로 폭탄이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어린아이들과 노인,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모두를 죽이는 나라들에서 일어나는 것과는 전혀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 모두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모든 이의 아버지이신 하느님은 평화를 원하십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더 넓은 영토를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악령의 유혹 아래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전쟁 때문에 고통을 겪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있지 않은 우리 대부분은 하느님 덕분에 자신이 전쟁을 겪고 있지 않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감사하는 것은 좋지만 우리는 전쟁을 겪는 다른 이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교황은 오늘의 제일 독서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십 절에서 십삼 절을 언급하면서 특히 마지막 구 절에 주목했습니다. 빈곤한 이의 울부짖음에 귀를 막는 자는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대답을 얻지 못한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 교황은 이에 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폭탄 아래에서 그리고 무기 밀매자들의 착취로 고통받는 이 사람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는다면 우리가 부르짖게 될 때 우리는 대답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교황은 이러한 전망 안에서 호소했습니다. 우리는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 형제 자매들의 고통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을 수 없습니다. 또한 교황은 이것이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라는 생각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전쟁이 멀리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전쟁은 모든 사람과 연관되기 때문입니다. 전쟁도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 마음 안에 평화를 주시기를, 우리에게 탐욕과 욕심, 싸움의 욕구를 없애주시기를 청해야 합니다. 평화, 평화. 이것이 교황이 반복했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교황은 우리 마음이 평화로운 사람의 마음이기를 기원하고 참으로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자녀이기에 종교의 분열을 넘어서려는 마음을 지니기를 기원했습니다. 하느님은 평화의 하느님이십니다. 전쟁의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쟁을 하는 것은 악령입니다. 모든 이를 죽이려고 하는 악마입니다. 교황은 분명하게 오늘 폭탄과 죽은 이들, 부상당한 이들만이 아니라 식료품의 인도적 도움이 미치지 못하는, 약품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어린이들과 노인들을 생각하도록 권고했습니다. 그들이 필요한 음식과 치료를 받는 것을 폭격이 방해하기 때문에 그들은 굶주리고 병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형제인 사람들이 이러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우리 각자가 부끄러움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교황은 오늘이 참으로 평화를 위한 기도와 참회와 눈물의 날, 가난한 이의 부르짖음을 듣기 위한 날이 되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 부르짖음은 자비의 사랑의 마음을 열어놓고 우리를 이기심에서 구해냅니다. 마지막으로 교황은 그의 초대에 응할 모든 이에게 감사했습니다. 평화를 위한 이 기도와 참회의 날에 여러분이 행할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를 표합니다. 성체 조배를 마치고 방으로 가는 도중에 나는 한떼의 검고 큰 개들에게 둘러싸였다. 그 개들은 뛰어오르고 짖어댔으며 분명히 나를 물기 위해 덤벼들었다. 그러다가 이들이 개가 아니라 마귀임을 깨달았다. 그들 가운데 하나가 분노와 악의를 나타내며 말했다. 오늘 밤에 네가 많은 영혼들을 우리에게서 빼앗아 갔으니 이제 우리가 너를 찢어 놓겠다. 나는 대답했다. 그것이 지극히 자비로우신 하느님의 뜻이라면 나를 찢어라. 나는 가장 비참한 죄인이니 그것이 마땅하다. 하지만 하느님은 언제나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고 무한히 자비로우시다. 이 말에 그 모든 악마가 함께 대답했다. 도망치자, 혼자가 아니구나. 전능하신 분이 함께 계시는구나. 파우스티나 코발스카 성녀 일기 삼백이십. 오늘 저녁 하느님의 자비와 영혼들이 그 자비에서 얻는 큰 유익에 관해 쓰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사탄이 악의와 분노를 품고 방으로 뛰어들어왔다. 처음에 나는 좀 놀랐지만 곧 작은 십자가로 십자표를 그었다. 짐승은 곧 조용해지고 사라졌다. 오늘 나는 그 괴물 같은 모습은 보지 못했고 다만 그의 악의만을 보았다. 사탄의 악한 분노는 끔찍하다. 파우스티나 코발스카 성녀 일기 칠백십삼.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